오늘의 말씀 요한복음 7장 38절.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, 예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은 믿는 자 안에 일어나는 놀라운 내면의 변화를 말합니다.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. 이것은 단지 은유적인 표현이 아닙니다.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교리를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생명을 내 삶 속에 받아들이는 것입니다. 믿는 자 안에는 이제 더 이상 메마른 심령이 아닌 하나님의 성령이 흐르는 통로가 됩니다. 그 배에서, 곧 마음 깊은 곳에서 생수가 흐르기 시작합니다. 이 생수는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킬 뿐 아니라 우리 주변의 사람들까지도 적시는 생명의 강이 됩니다. 때로 우리는 지치고 메마른 내면을 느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. 나를 믿는 자에게는 그 안에서 생수가 흘러나온다. 내가 스스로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로부터 오는 영원한 생명이 나를 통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. 당신은 마르지 않은 존재입니다. 하나님의 생명이 지금도 당신 안에서 흐르고 있습니다. 오늘 하루 그 생수를 막고 있는 불신과 두려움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깊이 바라보며 흐르게 하십시오. 당신을 통해 누군가의 삶에도 생명의 강이 흐르게 될 것입니다.